안녕하세요. 엉뚱한 놈입니다. 오늘은 태양의 크기와 달의 크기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 전에 수학 문제 하나 풀어보면서 지나가 볼게요. 그리고 보너스 영상으로 태양의 크기가 줄어들지 않는다, 둥근 지구에서는 줄어들지 않는다 이야기를 하고 있죠. 평평한 지구에서는 태양은 멀어지기 때문에 줄어든다. 제 채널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태양은 평평한 하늘 위에 있는데 왜 태양의 크기가 줄어들지 않느냐? 제가 답을 매번 해드려요. 태양의 크기는 줄어들고 있다. 그런데 어쨌든 믿어지지가 않는 거겠죠. 그래서 보너스 영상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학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요, 2a 나누기 2a입니다. 보통 우리가 100이면 100, 100이면 100, 10이면 10 다 1이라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이것을 분모 분자 개념으로 2a, 2a 약분을 해가지고 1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2a 나누기 2a는요, 만약에 a 부분을 제가 상수 a를 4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4가 되고요. 4가 돼서 8이 되고요. 나누기 8이 되죠. 그래서 8 나누기 8은 1이 된다. 이렇게 저희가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2a 나누기 2a, 제가 여기 4를 넣었죠. 그리고 8이 됐습니다. 왜 8이 됐죠? 이 안에는 곱하기가 생략이 되어 있던 겁니다. 그렇겠죠. 이쪽에도 곱하기가 생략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요, 자, 2 곱하기 a 나누기 2 곱하기 a는요, 자, 지금부터는 산수로 가겠습니다. 초등학교 문제로 가는 거죠. 자, 곱하기 나누기가요, 앞에 먼저 순차적으로 곱하기 나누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2a, 자, 2a, 자, 나누기 2를 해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그러면 a가 되고요. a에 a를 곱해서 a의 제곱이 돼야겠죠. 다시 한번 보면요, 2 곱하기 4, 거기에 나누기 2 곱하기 4인 거죠. 자, 그러면요, 8이 되고요. 8을 나누기 2 곱하기 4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4가 되는 것이고요. 곱하기 4를 하게 되면 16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를 제가 잠시 왜 드린 거면요, 우리가 이제 둥근 지구, 둥근 지구, 평평지구가 있습니다. 저도 40년 넘도록 둥근 지구를 믿고 왔었고요. 2a 나누기 2a가 그냥 1이라고 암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평지구를 와서 보니까 사고를 좀 바꾸게 되더라고요. 아, 과연 2a 나누기 2a가 1이었나? 이거는 이제 중학교 가면 이렇게 상수, 뭐 문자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딱 문자를 보면 아, 이거는 1이야, 이렇게 답을 정해버렸습니다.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는 산수를 배웠는데요. 산수를 배울 때는 2 곱하기 a 나누기 2 곱하기 a라고 가정을 하면 순차적으로 계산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은 a의 제곱이 되는 거구나 라는 거죠. 만약에 여기 이렇게 가로를 쳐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각의 관점이 바뀌면 둥근 지구, 평평지구도 여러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잠깐 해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자, 오늘의 본 주제는 태양의 크기와 달의 크기를 구하자 라는 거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태양의 크기를 과학에서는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태양, 지구의 109배가 크다. 그리고 지름은 139만 2천 킬로미터입니다. 조금 확대해 보여드릴게요. 지구보다 109배가 크고요. 지름은 139만 2천 킬로미터, 139만 2천 킬로미터이고요. 거리는 저희가 자주 알다시피 1억 5천만 킬로미터라고 이야기를 하죠. 둥근 지구에서요. 태양의 크기가, 이 크기라고 할게요. 크기고 여긴 거리. 139만 2천 킬로미터입니다. 크기가요. 이제 지름이죠. 지름. 거리는 1억 5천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평평지구에서는 어떻게 되죠? 자, 일단 저는 크기를 모르니까 크기를 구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크기를 구해봅시다 라는 거고요. 거리는 태양은 이제 뭐 가장 높을 때가 한 6,400km 정도 되니까요. 6,400이라고 놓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름, 둥근 지구의 지름은 A, 그리고 거리는 B, 그리고 평평지구의 크기는 A 다시, 거리는 B 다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의 억각으로 곱해주면 같은 값이 나와야 하는 것이죠. A 땡땡 B는 A 다시 땡땡 B 다시. 그래서 B 곱하기 A 다시와 A 곱하기 B 다시가 같다라는 이야기죠. 이건 많이 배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B 곱하기 A는 A, B의 다시다 라는 거죠. 서로 대각선으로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과연 킬로미터는 지름의 크기는 어느 정도가 나오는 것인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 태양의 크기가 139만 2천 킬로미터죠. 킬로미터를 그냥 킬로미터로 둘까요? 139만 2천 킬로미터에 곱하기 6,400, 1,400을 해주고요. 킬로미터죠. 이것을 나눠야겠습니다. 나누는데요. 1억 5천만 킬로미터 거리로 나눠야겠죠. 1억 6천만 하나 둘 셋 넷을 더 해주면요. 지금 현재 단위는 킬로미터이기 때문에요. 태양의 크기는 59km가 나옵니다. 평평지구에서는 태양의 크기를 대략 한 50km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추 비슷한 값이 나왔다는 거 잘 보셨죠? 그렇다면 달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달. 우리가 이제 개기 일식을 보면 태양이 있고요. 달이 태양을 이렇게 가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완벽하게 태양을 가려주죠. 그러면 요 사이즈가 나올까요? 59km 정도가 나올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달의 크기를 먼저 알아야겠죠. 달의 크기를 얘기를 해줬네요. 달의 크기는 약 3476km로 지구의 약 4분의 1 크기이다 라고 네이버 지식에 딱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구에서부터 달까지의 거리는 얼마죠? 저희가 딱 알고 있죠? 38만 킬로미터입니다. 38만 킬로미터. 어떻게 또 할 것이냐? 똑같죠, 뭐. 자, 달 지름이요. 지름이 3476km이고요. 거리는 38만 킬로입니다. 자, 평평지구에서 지름을 제가 모릅니다. 거리는 6400km가 되고요. 왜냐면 일식 때 태양과 달이 서로 겹치기 때문이죠. 이제 평평지구에서는 그렇게 겹쳐야지만 됩니다. 그래야 정확한 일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계산을 해볼까요? 자, 요렇게 곱해주는 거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3476 곱하기 6400, 그것을 38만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물음표 값이 나오겠죠? 달의 지름 3476km, 여기에 곱하기 6400을 해주고요. 그러면 값이 나옵니다. 이것을 38만으로 나눠줘야겠죠? 38, 하나, 둘, 셋, 넷, 38만을 하게 되면은요, 값이 58.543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58km가 된다는 거죠. 태양은 59km였고요. 지름이요. 달은 아주 미세하게 한 500m 작네요. 지름이. 그러기 때문에 태양이 이렇게 원을 하고 있으면 완전한 일식이 되면 이 테두리의 빛만 조금 보이고요. 그리고 달이 그 안에 딱 들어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달과 태양의 크기를 지금 구해 보았습니다. 나사나 어떤 과학자들은 이 평평지구를 다 압니다. 평평지구를 알아요. 그들이 모르는 게 아니고 다 알고요. 태양이 6400km 떠 있고요. 그 크기가 59km, 지름이 59km 정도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태양을 굉장히 멀리 둬야 됩니다. 이 태양의 거리를 대략 1억 5천만 킬로미터를 멀리 둬야 돼요. 한참 멀리 둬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배가 나오죠. 몇 배, 그렇겠죠? 그러면 지름도 몇 배 이렇게 늘려 놓는 거죠. 달도 마찬가지죠. 달도 왜 38만 킬로라고 했을까요? 왜 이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다고 그럴까요? 다 이들도 평평지구를 알고 있고요. 그 거리 대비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 별의 크기, 그러니까 행성의 크기, 별의 크기가 굉장히 커진다는 겁니다. 별이 과연 어느 정도 커지는지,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 별은 무한정 커집니다. 태양의 몇 배, 몇천 배, 몇만 배씩 계속 별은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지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거리가 먼데 별이 조그만하다. 그 별은 실제 크기는 어마어마하게 크다. 그렇게 추정을 하는 것이지 그 별의 실제 크기를 알아낸 것은 아닙니다. 저처럼 보시면 59km에 6400이나, 그렇죠? 저도 이거 추측한 거잖아요. 이들도 그 거리를 대비해서 추측을 하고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보는 입장의 차이가 있지만 그것이 다 100% 맞는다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것이죠. 보너스 영상은 어떤 거냐? 태양의 크기가 줄어들지 않는다 라고 질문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자, 이게 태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가 이렇게 자그마하게 있죠. 그리고 이 거리가 1억 5천만 킬로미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제가 낮 12시에 여기 서 있다가요, 이렇게 저녁 6시가 되면요, 이쪽부터 이렇게 이동을 했을 겁니다. 거리는 이 거리에 대비 눈금만큼도 티가 안 나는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태양의 크기는 낮에 보는 태양이나 밤에 보는 태양이나 태양의 크기가 똑같다. 태양의 크기가 똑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실제로 태양을 관측을 하게 되면 태양의 크기는 줄어듭니다. 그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보시면은요, 지금 태양의 빛이 이 정도 사이즈로 보이고 있죠. 그런데 이게 카메라에 노출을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태양의 크기가 굉장히 변합니다. 노출을 많이 하면 굉장히 빛이 크게 보이고요. 또 노출을 적게 하면 작게 보이죠. 그래서 태양을 관측할 때는 필터를 꼭 장착을 하셔야 정확하게 그 태양의 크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눈으로 보면 태양의 크기를 실제로 몇 초 보지도 못하고요. 그걸 가지고 태양이 커지냐 작아지냐 아니면 그대로냐 라는 걸 분별을 잘 못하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요, 태양의 빛의 무리가 굉장히 크죠. 그런데 실제 태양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구름이 없었다면 이 태양의 요 모습을 볼 수가 없는 거고요. 거의 이렇게 큰 빛의 무리를 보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요 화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요 자체가 다 태양이 아닙니다. 태양은 여기에 진짜 조그만하게 이렇게 태양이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빛의 무리를 같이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태양은 멀어지면 작아집니다.
확실히 작아지고 있고요. 이 영상은 이상한 놈 오든님의 영상 중에 또 한 편이죠. 태양 카메라를 태양을 촬영하실 때 검은색 필터를 장착을 하시고 직접 촬영을 하셨다고 합니다. 태양의 크기가 이쪽에서 지금 출발을 해가지고요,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데요. 태양이 점점점 작아지는 거죠. 작아집니다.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
이 필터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태양의 빛을 걸러내어 버리고 태양의 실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제가 한 3시간에 걸쳐서 태양을 촬영을 했는데요. 이제 서산으로 넘어가는 태양을 제가 촬영을 한 겁니다. 보시면은 자, 태양이 나름 커요. 그런데 이건 지금 12시가 아니에요. 제가 12시부터 저녁 6시까지 태양을 관찰을 하기에는 힘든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낮 12시에 태양은 관찰하지 못했지만은 오후 4시 넘어서의 태양을 제가 녹화를 시작해가지고 약 3시간 동안 관찰한 겁니다. 그랬더니 자, 처음엔 태양이 컸습니다. 그런데 가면서 점점점 아래로 떨어지면서 태양이 작아집니다. 점점점 작아지고 있죠. 2시간 만에 태양이 약 30%가량 작아져 버렸습니다. 그리고서는 더 작아져 가지고 결국은 태양은 멀어지면서 이렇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자, 이 화면은 제가 이제 확대를 한 화면이에요. 자, 보시면은 태양이 이렇게 컸어요. 자, 이렇게 큰 태양이 멀어지면서 점점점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면서 작아집니다. 자, 2시간 반 정도 안 되는 시간에 태양은 50% 정도 사이즈가, 이게 이제 시작할 때 태양의 크기예요. 그런데 이것은 멀어지면서 점점 작아진 태양입니다. 그럼 여기서 벌써 50% 정도 사이즈가 줄어들었다고 하면은 낮 12시와 그리고 저녁 6시의 태양은 얼마나 크기 차이가 심하게 나겠습니까? 자, 이건 멀어지면서 이제 작아져 가지고 사라지는 태양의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똑같은 시간에 일반 카메라를 가지고 필터 없이 제가 촬영한 영상이에요. 태양이 크게 보이죠? 이렇게 크게 보이고 또 노을져 보이고, 그러나 좀 전에 보셨듯이 실제 태양은 아주 작아요. 그런데 그 태양보다도 더 작아지면서 태양은 이런 식으로 멀어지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6월 4일 날 7시 29분에 촬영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태양이 멀어지는 게 보이시나요? 자, 태양은 아래로 떨어지면서 점점점 작아지면서 그러면서 태양은 이렇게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도 태양의 크기가 카메라로 봤을 때 굉장히 차이가 났죠. 여기서 아주 큰 빛이 있었는데 멀어지면서 태양은 작아지면서 멀어져서 멀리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제가 진짜 태양이 작아진다는 영상을 얼마나 많이 찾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궁평항 일몰 타임랩스입니다. 여기에서도 태양은 확실히 작아지고 있습니다. 시청해 보겠습니다. 몇 초 안 되는데요. 작아지잖아요. 엄청 작아집니다. 자, 이건 또 어딜까요? 태양이 확실히 작아지고 있다는 거. 네, 그냥 보셔도 아실 겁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태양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작아집니다. 확실히 작아지고요. 네, 어느 정도 작아지는지 쭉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네, 작아지고 있죠? 반대로 이 영상은 이제 일출 영상인데요. 태양이 <laughs> 겁나 커 보입니다. 점점 커진다. 이게 빛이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게 또 커 보이는 현상도 있습니다. 다가오고 떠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 커져 보이는 것이죠. 빛의 무리도 당연히 커지고요. 태양도 이 안에 있겠지만 점점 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태양이 줄어든다는 거 많이 이제 아시겠죠? 저 이거 찾느라고 굉장히 노력 많이 했습니다. 여기저기 조언도 많이 구해봤고요. 곧 추석인데요. 제가 추석에 이제 곧 보름달이 뜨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한참 하늘을 보다가 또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태양이 있으면 빛을 쏘잖아요. 빛을 쏘는데 우리 이제 수채화나 이런 정물화 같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사과를 이렇게 그리면요, 이쪽에 이렇게 빛이 강도가 빤하고 이제 음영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거의 보통 이렇게 굴곡져 있는 부분은 이렇게 빛이 반짝반짝하게 그림을 그리죠. 그런데 태양이 있고요, 지구가 있고 달이 있습니다. 달이 있는데 이렇게 빛이 일자로 내려온다고 그러죠. 그래서 달의 빛이 반달의 빛이 되었다. 그런데 달의 빛은 보면요, 전체적으로 똑같은 빛의 밝기를 가지고 있어요. 달이 거의 대부분 빛의 밝기가 비슷합니다. 보름달도 어디 여기 정중앙이 태양에서 가장 먼저 닿기 때문에 이게 반짝반짝 해야 되고요. 점점 이 사이드로 갈수록 어두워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전반적으로 다 동일하게 비슷한 강도를 가지고 빛의 강도를 가지고 있죠. 그렇단 이야기는 태양의 빛을 반사를 해서 지구에서 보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저야 물론 태양과 달이 지구에 있기 때문에 평평한 하늘 위에 있기 때문에 달이 그냥 스스로 빛을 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또 둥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렇게 반달이 떠 있습니다. 태양에서 빛을 받고요. 그러면 이쪽 부분은 굉장히 환해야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점점 어두워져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 전반적인 밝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자, 이런 달에서 보면요, 태양의 빛이 분명히 이렇게 오고 있을 텐데 이쪽에 강한 그 서치라이트, 강하게 빛이 반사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빛을 이쪽에서 빛이 왔다고 하면 이렇게 밝은 부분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 한번 달을 유심히 보시면요, 달이 과연 태양의 빛을 반사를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어디가 이렇게 빛이 오는 방향일까요? 보름달을 보고 있다면 태양의 빛은 이렇게 오게 될 겁니다. 그럼 정중앙에 가장 반짝반짝한 빛이 있어야겠죠. 가장 많이 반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다음번에 이렇게 체킹해가지고 한번 같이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